팔 장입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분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예정하사 자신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셨나니 이것은 그분께서 많은 형제들 가운데서 처음 난 자가 되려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성경을 펴놓고 앉으시기 바랍니다. 계속 우리가 그 삼십 절을 공부할 테니까. <clears throat> 자, 우리가 그동안의 예정에 대해서 잘못된 그 이해. 여러분 보세요. 성경에서 예정이란 말이 있지만 소위 장로교에서 말하는 그런 예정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걸 그동안에 우리가 배웠고, 그러면 성경적인 예정, 성경에서 말하는 예정은, 자, 예정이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예정이 무슨 뜻이라고요? 아니, 그 말의 의미를, 그, 그건 foreknowledge고, 예정이란 뜻이 뭐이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가르칠 때 들어요, 안 들어요? 예정이란 뜻이 뭐이라고요? 예정이란 뜻이 뭐이라고요? 예정이란 뜻이 뭐이라고요? 그러니까 definition, definition이 뭐냐? 예정이란 뜻이 뭐냐고요? 그렇지. 그걸 그 대답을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다. 그런 뜻이 예정입니다. 아니, 이렇게 가르쳐줘도 그 대답을 얼른 못한다 그러면 이거 참 큰일이네. 제가 지난번에 그, 아, 그 비비안 자매님이 <clears throat> 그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질문하고 대답하는 시간을 많이 간대요. 그리고 거기 다 제가 여러분 옛날에 그랬죠. 제가 처음에 그 미국 교회 가서 참 그 인상적이었던 것은 사람들이 성경만 갖고 온 게 아니고 꼭 노트를 가지고 와요. 그래가지고 다 기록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좋은 모습을 보고 저도 기록을 했는데, 제가 그래서 그 자매하고 지난 수요일 얘기하면서 제 사무실에 노트가 있어요. 보니까 천구백팔십이 년, 천구백팔십이 년 Sunday school, 이제 Sunday morning 이렇게 두꺼운 노트에 그러면서 어, 그 사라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그 교회는 다 그, 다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하나라도 더 알려고. 그래서 내가 이제 그러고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그래서, 그래서 우리, 우리 이제 우리 교회 성도들은 어, 내가 볼 때는 어, 잘 듣고 있는데 기록까지 한지는 모르겠다고 그랬더니 우리 해나가 뭐라는 줄 아세요? 내가 해나가 기록한 건 잘 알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 성도들도 많이 기록한다고. 그래서 어, 또 어? 얼마나 어, 마음이 좋든지. 그러면서 이제 그 분명히 알아야 그 믿음도 믿음 생활하는 것도 분명하니까. 그래서 많은 질문을 하면 그 목사님 이제 대답을 해준대요. 제가 여러 해 전에 상당히 오래됐어요. 성경 공부 시간에 십 분 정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성경 공부를 가르치고 나서 질문하는 시간을 줬어요. 우리 성도들에게 여기에서 질문 있으면 하라고. 그날 배운 것 중에서 질문이 있으면 하고, 아니면 다른 것에서 질문이 있으면 하라고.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딱 한 형제, 그 당시에 한 형제가 질문하고, 그리고 뭐 질문을 해야지. 그래서 그런 시간을 갖다가 이제 그걸 없애버렸죠. 근데 이제 그 자매가 그래서 오케이, 만일에 질문이 있다 그러면, 그럼 저 점심시간에 얼마든지. 그러니까 자기는 그 이렇게 어, 성경 끝나고 나서 어, 그것은 아마 예배 끝나고 나서 그런가 봐요. 예배 끝나고 나서 이렇게 질문을 하면 다른 사람도 그 질문을 듣고 자기가 미처 몰랐는데 그 질문을 통해서 또 깨닫게 되니까 여러 사람이 있는 데서 질문을 하는 것이 여러 사람에게 도움이 되지 않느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게 세상, 어디 돈 버는 얘기 같으면요, 사람들 안 잊어버려요. 아주 명심. 그 다음에 육신의 건강 얘기하면 사람들 안 잊어버려요. 근데 영적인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들이 이렇게 방해도 많이 받고 잘 안 듣기도 하고 그리고 쉽게 잊어버리는 이유가 왜 그런지 아세요? 첫째는 사탄이 방해를 하거든요. 사탄은, 사탄은 진리를 방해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말 이런 자세한 공부를 어디에서, 여러분 보통 교회가 이렇게 자세하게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기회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배워서 성경은 내 자신이 아는 것으로 끝나고, 끝나지 말고 다른 사람들도 가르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정이라는 그 뜻이 단어의 의미가 뭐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장로교의 교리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미리서 어떤 사람은 구원, 그러니까 미리 구원받을 사람을 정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왜 잘못된 것인가를 그동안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부터는 그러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정말 이 예정의 의미가 뭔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미리 정했을 때는 그 목적이 분명해요. 그래서 그 목적이 뭐인가? 성경은 분명히 예정의 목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정이란 그 말의 단어의 뜻은 하나님께서 미리 딱 정하시는 거예요. 미리, 미리 정하시는 거예요. 우리 의사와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시는데 구원을 미리 정하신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겼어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은 하나님이셨지만 그 구원의 길을 택하고 안 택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거절하고는 우리에게 맡겼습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예정이란 뜻이 뭐냐 이겁니다. 그걸 첫째로 우리 지난번에 배웠죠. 자, 우리 복습을 하고 지나가십시다. 이십구 절에 거기 이제 예정이란 말이 나와요. 그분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뭐라 그랬어요? 미리 아신 자들을 예정을 했다고 그랬어요. 미리, 자, 하나님께서 그 미리 아신 자들이란 뜻이 뭔지 설명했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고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거절하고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받아들일 것을 이미 하나님이 아셔요. 그러면 구원받을 그들을 무엇으로 예정했냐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자세하게 지난주에 설명했죠. 그 말이 무슨 말인가? 우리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우리 주님이 어디 오시면 우리가 누구처럼 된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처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의 모습조차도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팔십 살에 죽었다고 해서 팔십 살 노인의 모습으로 부활하는 게 아닙니다. 어린아이 때 죽었다고 해서 어린아이 모습으로 부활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그러니까 육신의 나이로 따지면 우리 예수님께서 삼십삼 세에 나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육체의 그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하늘나라 가셨어요? 아니면 영으로만 가셨어요? 육체의 몸을 가지고 가셨어요. 부활의 육체의 몸을 가지고 가셨어요. 그리고 이제 오실 때는 어떻게 오셔요?
그 육체 그대로 오셔요. 옛날에 우리 케일라 아빠가, 우리 케일라가 <clears throat> 그 집은 어떻게 된 게 이 어린 아이가 가족 식구들 교회 가는 거 안 가는 걸 챙겨야 되는, 그 우리 저 케일라가 열여덟 살 돼서 생일 축하 이제 하는데 그 고모와 그 할머니랑 왔잖아요, 우리 교회에. 열두 시인데 벌써 와서 바뀌어요. 그 케일라가 그 고모를 향해서 첫 마디가 뭔지 아세요? 내 생일 축하하기 위해서 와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 교회 갔다 왔냐고. 교회 갔냐고를 묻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버지도요, 케일라가 교회를 같이 가야지. 그럼 안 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픽업도 이제 우리가 하는데, 이제 얘가 어렸을 때는 그런 이제 크니까 정말 목사님 그 먼 데로 픽업 오라 한 것도 참 부담되고, 그 이제 나중에 그래서 우선 가족하고 그렇게 다니고 나중에 자기가 온 자동차도 생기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움직이실 때. 근데 그 케일라 아빠가 뭐라는 줄 아세요? 나한테 질문했어요. 지금 예수님이 하늘나라에서 어, 그 육체를 갖고 계시냐 아니냐 그렇게 묻더라고요. 예수님이 하늘나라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서 육체 가지고 계셔요 안 가지고 계세요? 아, 육체 가지고 계셔요 안 가지고 계셔요? 가지고 계셔요. 그 다음에 보세요. 우리 요한계시록에 가면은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모습을 환상 중에서 봤어요 안 봤어요? 다 기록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주님이 무엇을 예정하셨냐 그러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될 것으로 예정을 하셨다, 그런 뜻입니다. 두 번 다시 설, 이거 못하니까 지금 할 때 잘 듣고 배워서 정말 다른 사람, 우리 주변에 이런 거 정확하게 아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르쳐 줄 수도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십 절을 보세요. 삼십 절. 삼 절 보니까 두 번째 예정의 의미가 뭐인가? 뿐만 아니라 그분께서는 예정하신 그들을 또한, 그러니까 보세요. 앞에서 예정은, 앞에서 예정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과 같이 되는 것을 예정하셨어요. 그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자, 그 말이 무슨 말인가 잘 들어봐요.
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된 거예요. 근데 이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그랬어요? 여기에 의하면 의롭게 하신다고 그랬지요. 자, 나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으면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이라고 칭한다고 그랬어요? 의로운 자라고. 그러니까 보세요. 그걸 이제 한국말로 칭이 영어로 justification인데 그 의미가 뭐냐면 이런 의미예요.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에요, 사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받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죄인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근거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라고 선언을 하신 거예요. 자, 이해가 되세요? 가령 예를 들어서 옛날에 한국의 그 김, 김, 김현인가? 대한항공 폭파범이 있었지요. 그 사람이 그, 그 일로 인해서 삼백여 명의 생명이 죽임을 당했어요. 그러고 이제 한국에서 붙잡혔는데 나중에 여러 가지 정책인 이유와 이런 것으로 인해서 이제 석방을 시켜줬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의 사면을 받았어요. 그러면 대통령의 사면을 받은 다음에 그 사람이 죽은, 그 사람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한, 죽은 사람들이 살아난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잘못한 그 잘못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떤 면에서 무죄가 됐어요? 법 앞에서. 대통령이 사면을 했으니까 이제 법이 더 이상 그를 정죄할 수 없어요. 자, 여러분 그걸 잠깐 생각하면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을 보세요. 로마서 팔 장 일 절. 자, 해보니까 여러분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정죄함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 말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어떻게 예정을 하셨냐 그러면 의롭다고 하신다 그랬어요. 의롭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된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셨어요. 구원을 정하신 게 아니고, 잘 들어보세요. 이게 분명히 이해가 돼야 됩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지만 구원 받고 안 받고는 우리 개인에게 맡겨주셨어요. 근데 그 개인이 주님을 영접하고 구원 받으면 어떤 것을 예정을 하셨냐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모습이 될 것으로 예정해 주셨고, 그 다음에 우리를 의로운 자로, 의로운 자, 이것은 지금 이루어져서 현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의롭게 된다고 미리 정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부분을 보세요. 삼십 절 보니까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 뭐라 그랬어요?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자, 요 부분은 아직 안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걸 미리 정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순서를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구원을, 구원의 길을 미리 정해 주셨어요. 어느 개인 개인을 너는 구원, 너는 구원 이걸 정한 게 아니고 구원의 길을 미리 정해 주셨어요. 그 구원의 길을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우리에게 맡겨 주십니다. 그러면 자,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결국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형상으로 바꾸어질 것을 예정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는 예수님처럼 된다니까요. 한번 생각해 봐요. 여러분, 우리가 하늘나라 가면 지금의 모습이 아닙니다. 완전히 이제는 이 육체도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도 우리가 구원받고도 왜 잘못을 범한 줄 아십니까? 이 육신 때문에 그래요. 육신 때문에. 근데 우리가 하늘나라 가면 이 육신이 아니에요. 새로운 영광의 육신이에요. 더 이상 죄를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될 것이라는 것을 미리 정하셨고, 예수님을 믿는 자를 의롭게 하심을 미리 정하셨고, 그 다음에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 이것도 미리 하나님께서 정하셨어요. 영화롭게 된다는 거. 그래서 나와 여러분은 영화롭게 됩니다. 지금은 여러분 다시 한번 빌립보서 이 장을 보세요. 그거 하고 마치십시다. 빌립보서 이 장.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봐요. 우리가 얼마나 복받은 사람인가. 우리가 이 상에서 천년 만년 사는 게 아니고 정말 이 상은 나그네와 같다고 그랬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 짧은 상도 다 잘 살아보려고 그러잖아요. 잘 살아보고 행복하기를 원하고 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으면 결과적으로는 우리를 예수님처럼 만들어 주셔요. 예수님의 영광처럼 우리를 만들어 주셔요. 자, 빌립보서 내가 방금 이 장이라 해서 삼 장이라 했어요. 아, 삼 장, 삼 장, 삼 장. 빌립보서 삼 장. 삼 장 마지막 절을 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예정하셨다 그런 뜻입니다. 예정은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거예요. 미리, 미리 정해, 정하셔버려요. 그건 하나님의 자기 자신의 뜻으로 미리 정해 주셔요.
그러면 미리 정해 주신 거, 개개인을 구원한, 개개인을 너는 구원, 너는 지옥이 아니고 구원의 길을 미리 정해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의 형상과 같은 모습, 그 다음에 의로운 자로 영화로운 몸으로 하나님께서 예정을 하신 거예요. 자, 이십일 절 하고 마치십시다. 여기 보니까 그분께서는 모든 것을 자기에게 복종시킬 때 사용하는 능력을 발휘하사 우리의 천한 몸을, 지금 이 육신은 천한 몸이에요. 몸을 변화시켜, 변화시켜줘요. 이제 이 몸으로 갖고 사는 게 아니에요. 누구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게 만드신다고 그랬어요? 예수님 자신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만드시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셨다 이겁니다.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고 구원을 못 받고 그걸 하나님이 강제로 정하신 게 아니고 구원의 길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도록 미리 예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구원받은 자들을 예수님의 형상을 닮도록 미리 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의로운 자가 되는 것으로 미리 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예수님의 영광의 몸처럼 되도록 이것을 우리 주님이 미리 정해 주셨다고 합니다. 참 얼마나, 여러분, 우리는 죽음 다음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죽음 다음을 기다릴 필요 없어요. 이미 성경에 알려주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히 알아야 우리의 믿음도 분명해지고 우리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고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정말 어떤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면요, 우리의 믿음이 약해질 수가 없어요. 우리의 믿음은 나날이 강해질 수밖에 없고 더 주님을 가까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 주님께서 주님을 통하지 않고는 우리 인생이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주님이 미리 예정해 주셨지만 그 길을 택하고 택하지 않고는 우리 사람들에게 자유의지에게 맡겼습니다. 그러나 일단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형상과 같이 될 것을 미리 예정하셨고, 그래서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의롭다고 하시고 그들을 영화롭게 하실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미리 예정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런 엄청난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있다는 거 잊지 말게 하시고 항상 이 소망을 바라보고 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